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현구의 투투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 많이 밀리죠? 자동차 밀리고요. 아직 타점이 안 나왔다라고 어제 메시지 드렸는데요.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번에 타점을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삼성전자, 아, 그 다음 자동차 밀리죠. 어, 반도체 자동차 어, 좀 많이 밀릴 거예요. 특히 자동차는 어, 누누이 메시지를 드렸어요. 현대기아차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현대기아차가 많이 밀리죠. 거기에 이제 다른 업종이 이제 채워져요. 반도체도 마찬가지고, 반도체는 어, 추석 이후에 타점이 나올 것 같아요. 가격을 뭐 칠만 삼천 원 밑에라고 그랬죠. 어, 칠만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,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제가 메시지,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, 잘 드렸어요. 그러니까 삼성전자들 좋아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타점을 잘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칠만 원까지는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지켜보는 전략을 쓰고요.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. 십육만 원 밑에는 타점 한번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더 지켜보는 전략이 필요해요. 그 다음에 현대기아, 현대차, 기아차 어, 많이 밀렸죠. 오늘 현대차도 많이 밀리고요. 삼, 사분기는 안 좋다라고 메시지 많이 드렸죠. 이거 많이 밀릴 거예요. 기아도 마찬가지고요. 그럼 이 자리를 누가 메꿔주냐, 이게 가장 큰 포인트예요. 이 자리는 이제 제약바이오가 먼저 메꿔줬고요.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오늘은 또 value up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어요. 보험 관련주, 증권 관련주, 그 다음에 지주사. 자, 엘지, 음, 엘지 지주사 움직였고요. 그죠? 에스케이. 이 value up 관련주들이 구월 달에는 좀 움직일 수 있어요. 에스케이, 그다음 지에스, 씨제이. 이 지주사 관련 테마가 또 value up 때문에 움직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삼성물산 이런 것들이 value up 프로그램의 종목이다. 그 다음에 통신 관련주, 에스케이텔레콤, 그 다음에 케이티, 케이티, 자, 케이티, 그 다음에 엘지유플러스. 어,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죠. 통신 관련주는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어요. 잘 보자. 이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면 어, 주식 투자하는데 좀 도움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놀자주 잘 보자. 강원랜드. 이게 다 말씀드렸던 거잖아요. 많이 올랐죠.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어제 말씀드렸고요. 이제 이런 것들 지케이엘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파라다이스가 움직였으면, 아니, 아니, 강원랜드가 움직였으면 파라다이스, 지케이엘 따라가요. 그걸 쪽 포인트 잡고요. 네, 배터리는 구월달 계속 봐야 돼요. 배터리 관련주는 포트에 담아 놔야 돼요. 근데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다 라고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케이엘, 파라다이스, 그 다음 호텔신라, 이런 것도 이제 돌 수가 있어요. 호텔신라, 그 다음 화장품 관련주 이제 다 많이 빠졌죠. 아모레퍼시픽 이제 봐도 돼요. 예, 그 다음에 엘지생활건강, 엘지생활건강, 그 다음에 실리콘투, 예.
리콘투. 예, 요것도 다시 레벨업이 돼요. 이렇게 이제 순환매가 빨리 돌아간다는 얘기예요. 이걸 좀 많이 봐야 돼요. 어느 쪽으로 돈이 들어온지라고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는 대왕고래는 계속 벌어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게 십이월까지는 움직일 수 있는 이 여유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 포인트 잡고요. 오늘은 내일 좀 잘 봐야 되는 게 value up 관련주도 좀 잘 봐야 돼요. 아까 얘기했지만 지주사 관련주들 반등 들어올 수 있고, 그다음에 삼성물산, 그다음에 금융, 보험, 특히 보험 관련주 엊그제 메시지 드렸고 이쪽 좀 잘 보세요. 이쪽이 레벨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을 좀 잘 체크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의 결정이라고 그랬죠. 이제 제약 바이오도 조금 조심해야 돼요. 바이오 관련주도 많이 움직였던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. 이제 순환매가 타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순환매에 어느 쪽으로 돌 거냐라는 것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좀 포인트 잡고 우리가 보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배터리 관련주는 포트에 잡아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얘기했던 놀자 관련주, 어, 그 다음에 이제 지주사 관련주들, 그 다음에 이제 삼성물산, 이마트, 그 다음에 할인점, 어, 그 소비 관련주, 이마트 말씀드렸고, 신세계, 예, 말씀드렸죠. 예, 신세계, 예, 많이 움직여. 롯데쇼핑, 얘들은 이제 하반기 삼, 사분기 때 금리 인하의 수혜주를 볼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근데 편의점 관련주, 비지에프 리테일, 예, 그죠? 그 다음에 리테일 관련주가 지에스 리테일, 이거 잘 보라 그랬어요. 소비 관련주잖아요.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번외적으로 우리가 봐, 봐야 되고요. 먹거리 관련주도 봐야 돼요. 어, 삼양식품, 먹거리는 top은 삼양이에요. 이제 움직임이 이제 있을 수 있어요. 중간값 조정 중이기 때문에 중간값 라인까지는 올라올 수 있어요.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설 관련주도 봐야 되는데 삼성 엔지니어링, 예, 이쪽이 예, value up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 엔지니어링도 볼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 이쪽으로 우리가 좀 보는 게 좋고요. 이게 이제 많이 떨어지는 종목이에요. 그 다음에 삼성 삼미형, 삼성화재, 어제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렸고 많이 움직였죠. 그러니까 손해보험 관련주들 좀 잘 봐야 돼요. 이게 번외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업종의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제일기획, 광고 관련주죠. 금리 인하가 되면 광고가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제일기획 이쪽 단들이 좀 더 레벨업에 대해서 움직일 수 있다. 이런 건 우리가 아이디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쪽으로 좀 매기가 붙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좀 기다려보면 다 움직여요. 이제, 이제 순환 사이클의 기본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한다면 이쪽에 순환매가 돌 확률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쪽을 좀 보고, 보는 게 좀 더 도움이 돼요. 그래서 구월 달에는 value up, 그 다음 소비 관련주들, 놀잘주, 어, 그죠? 이쪽을 좀 잘 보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고, 배터리, 예, 그 다음에 게임주, 게임주도 순환매가 돌 거고요. 이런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수 자체는 조금 더, 이 자리는 좀 더 지지부진할 수가 있어요. 근데 크게 밀리지는 않을 거예요. 오늘 선물로, 어, 기관 외국인들이 좀 장난을 치기 때문에 당분간 선물을 해질 들어와요. 그래서 저점은 이천육백, 이천육백오십 라인이에요. 이 자리는 또 꼬랑지 들고 올라가요. 미국 시장도 나쁠 자리는 아니거든요. 미국도, 어, 우리나라 시장 장중에 밀리지만 선물도 야간에 많이 땡겨놔요. 그러니까 미국도 여기서 꺾어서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구월 달은 뭐 역사적으로 좋지 않나요? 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겠지만, 많이 계시겠지만요. 이번 장은 그렇게 나쁜 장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매수의 자금들도 많이 있고요. 오늘 코스닥도 많이 밀렸는데 신용에 대한 물량들이 좀 증가가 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신용 물량은 항상 우리가 봐야 돼요. 그래서 신용 물량도 좀 줄고 있고 한번 줄었기 때문에 이걸 메꾸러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근데 신용 규모를 잘 우리가 체크해 보면 돼요. 신용 규모는 지금 십칠 조까지 떨어져 있어요. 거래소 같은 경우는 구 조, 코스닥 같은 경우는 칠 조 많이 늘렸죠. 또 이제 신용 물량이 또 들어와요. 그래서 레벨업이 될 확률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. 오늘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들어왔죠. 오늘은 뭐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많이 샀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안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죠. 어, 주가가 밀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자금이 개인들로 많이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들이 들어온다 그러면 좀 더 쉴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나와야 움직여요. 그러니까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 개인들이 들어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물량이 좀 털, 털려야 돼요. 보면 현대차, 에코프로비엠, 기엠, 기아차, 이 기아 여기잖아요. 다 반도체, 자동차죠. 이쪽이 빠질 확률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쪽을 우리가 잘 보고요. 이쪽이 매도 물량이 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은 당분간 보는 게 아니에요. 반도체, 자동차는 좀 더 눌릴 수 있다. 이렇게 우리가 수급 논리로 어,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잘 기억해서 보시면 도울 것 같고요. 제가 메시지 드리는 것들은 꼭 적어 놓아서 업종의 순환 사이클의 종목들을 잘 보면 큰 손해 없이 수익 많이 날 거예요. 그러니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내일도 이제 수요일이에요. 어, 내일은 뭐 시장이 뭐 너무 나쁘진 않아요. 누르는 거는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 상반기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누르는 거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움직여요. 그쪽에 포인트 잡고 잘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업종 종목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에너지 드릴게요. 개울개골 팍팍 감사합니다.